2025년 1월 1일 화면 디자인부터 서비스까지 국세청 홈택스가 확 바뀝니다. 새로워진 신고 화면에서는 납세자가 일반 과세자인지 간이 과세자인지, 내가 하려는 신고가 정기인지 조기 환급인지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신고 메뉴가 22개에서 10개로 대폭 축소되어 1, 4, 7, 10월에는 정기 신고를, 나머지 월에는 조기 환급 신고를 자동 판단해서 보여줍니다. 또한 일반 과세자 여부와 신고 종류 및 신고 기간을 자동 입력해줍니다. 기존 서식 기반의 복잡한 신고 입력 화면을 매출 등 4개 카드 영역으로 구분하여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국세청 보유 자료를 매번 불러오기가 불편하셨죠? 이제는 세금 계산서, 매입 매출 등 국세청 보유자료 15종을 신고서 항목에 미리 채워드립니다. 24년 2기 부가세 신고 시 종이세금 계산서 등 수동자료가 없는 납세자 117만여 명이 간단한 확인만으로 쉽게 신고서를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간편해진 부가세 전자신고. 이제는 셀프 전자신고에 도전해보세요. 2025년 1월 15일부터 연말정산 서비스가 더 스마트해졌어요. 연말정산 공제자료를 조회하러 오셨는데 갑자기 낯선 화면이 나와서 놀라셨죠? 공제자료 조회하러 가기 전에 주의사항을 꼭 읽어주세요. 그러면 연말정산 실수할 확률이 확 줄어들 거예요. 나에게 자료 제공을 동의한 부양가족이 누구인지 궁금하시죠? 상세 보기를 눌러보세요. 부양가족이 나에게 자료 제공 동의한 날짜는 언제인지, 반대로 내가 자료 제공 동의한 가족은 누구인지 모두 모두 볼 수 있어요. 또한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등 공제 자료를 부양가족별로 간편하게 나눠서 볼 수 있어요. 의도치 않게 잘못 공제받은 적이 있으신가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25년 1월부터는 소득 기준을 초과하는 부양가족을 친절하게 알려드려요. 이분들은 기본 공제를 받으면 안 돼요. 물론 공제 자료도 조회가 안 될 거예요. 꼭 명단을 확인해주세요. 연말정산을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간소화 서비스. 이제는 연말정산 실수를 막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다 바꿨다! 시원한 화면, 넓은 화면에 큰 글씨, 로그인을 유도하는 화면으로 홈택스 초기 화면이 한층 더 직관적이고 시원해졌습니다. 엄청 복잡하시죠? 이제는 원하는 메뉴만 선택해서 쉽게 찾을 수 있어요.
다 보인다. 나의 세무 정보가 한눈에. 세금 신고 이력부터 다가오는 신고 안내까지 나의 과거, 현재, 미래의 국세 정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요. 이제 나의 홈택스로 이동해 볼게요. 국세학원을 운영하는 개인 김국세 씨는 나의 홈택스에서 최근 3년간 소득과 외부 강의를 하고 받은 올해 실시간 소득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고, 또한 사업장 매출, 매입 내역을 한눈에 볼 수 있어요. 다 찾아준다. 정확하고 빠른 지능형 검색. 정부기관 최초로 홈택스 검색 엔진을 개발하고 검색 도우미를 활용하여 세무 용어를 몰라도 정확하고 빠르게 검색할 수 있어요. 또한 배달 라이더를 부업으로 하고 있는 김국세 씨는 배달 라이더, 캐디, 프리랜서 등 일상 용어로 검색하면 종합소득세 기한 후 신고를 바로 찾을 수 있었어요. 이제 쉽고 친절해진 홈택스에서 나의 세무정보, 원하는 서비스를 찾아보세요. 나의 소득에 맞는 신고 유형이 궁금하세요? 맞춤 신고 찾기에서 간단한 질문에 답하면 나에게 맞는 신고서 버튼이 딱 나와요. 좁았던 화면은 넓게, 작았던 글씨는 크게, 복잡한 표는 직관적인 카드로 바꿨습니다. 세액이 어떻게 계산되는지 화면 왼쪽에 표시되어 신고 중에 언제든지 납부할 세액을 확인할 수 있어요. 내가 번 소득이 어떤 소득인지 궁금하면 나의 소득 종류 찾기를 이용해보세요. 카드에 크게 들어가 있는 소득 금액, 안 보일 수가 없죠? 소득을 종류별로 입력하면 종합소득금액은 알아서 계산해드립니다. 복잡했던 공제 항목도 내가 원하는 항목만 골라서 입력 또는 수정할 수 있어요. 이대로 신고해볼까요? 연말 정산부터 각종 세금 신고까지 새로워진 홈택스를 직접 경험해보세요. 감사합니다.